오늘 배추 심어요. 김장 배추 오늘 심습니다. 오늘이 3일인데 작년에도 9월 3일날 심었거든요. 근데 올해 또 9월 3일날 심으려고. 어이구, 뽑아져 버렸네. 예, 이거. 아이고, 포트가 이게 약간 좀 말라야 잘 빠지는데 수분이 너무 많으니까 잘 안 뽑히네요. 예, 이걸로 심으려고요. 이걸로. 이렇게 하나를 모종을 꺼내서 집어넣고 심어줬어요. 또 하나 집어넣고, 약간 짚으네. 조금 살짝 심어야겠네요. 키가 작으니까 배추가 모종이 키가 작아서, 예, 살짝 살짝 꼽아야겠어요. 예, 정식기를 살짝 꼽아야지 깊게 꼽으면 깊이 묻혀버리네요. 안 심어진 것도 나오고. 그냥 배추 심고 물 주고 있어요. 168개 심었어요. 한 줄이. 그런만 가지고도 우리 두 집이 충분히 먹으니까, 아, 세 집이 먹네요. 지금은 김장을 많이 안 하니까 조금만 심어요. 한 집에 50개씩만 하고 <laughs> 50개씩만 한대요. 이쪽 줄은 심어 저거 중간까지만 배추 심고 쪽파 심었어요. 그냥 물을 배수구로 좀 빼내야 돼요. 호스 속에 찌꺼기가 들어있으니까 한참 빼낸 다음에 이제 이걸 밸브를 잠궈서 물을 주면 돼요. 잠그면 이제 점적 호스로 물이 나옵니다.
지금은 안 나와요. 이렇게 새버리니까. 이제 이렇게 막아 놓으면 호스가 뺑뺑 하거든요. 팽팽해요. 그러면 이제 물이 나와요. 한 방울씩 똥방똥방 떨어지죠. 한 집에 50개 김치 담근 것도 많이 담근 사람이죠. 보통 30개, 20개 그럴 거밖에 안 담아요. 저희 동네 마을 어르신들도 20개 담은 사람이 많고 30개, 40개 이 정도밖에 안 담아요. 이쪽에 쪽파를 심은 건데, 아이, 집사람이 이거 안 보이게 꾹 누르라니까. 저쪽 가해꼬랑은 무 심었어요. 무 심었는데 집사람이 밟고 다녀갖고 발자국 움푹움푹하네. 왜 이렇게 구덩이를 파놨지? 이상하네. 이 구덩이를 파놓은 것 같아. <laughs> 참. 아. 집사람이 잡초 뽑기 귀찮다고 멀칭하고 심자고 그래서 막 올해는 멀칭을 하고 심어봤어요. 근데 이게 유공비닐이라서 저 구멍 속에서는 잡초가 다 올라와요. 그래도 이제 뽑을 게 그렇게 많지는 않죠. 구멍 속에서 올라온 것만 뽑으면 되니까. 이렇게 해가지고 1시간 반, 1시간 반 정도 줄 거예요. 처음 심었을 때는 이 땅이 이렇게 뽀얗게 말랐어요. 지금 비가 온 지가 한 달이 넘어요. 7월 달에 비 오고 안 왔어요. 그러니까 이 8월 달에 소나기 두 번 왔는데 이 먼지만 갤 정도로 오고 말았거든요. 이제 비가 오나 마나 하죠. 이 비가 요즘 안 와요. 지금 한 달 이상. 굉장히 가뭄 탑니다. 지금 콩밭에도 가보면 콩이 이파리가 다 타고 있어요. 우리 잘 먹었는가 지금 검사하고 다닙니다. 1시간 이상 줬어요. 얘가 조금 깊게 심어진 것 같아요. 이게 속잎이 보여야 되는데 이 속잎이 이렇게 보여야 하거든요.